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자는 외모, 남자는 능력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진실이 아니라고 저는 보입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남자고 여자고 가장 중요한 가치는 외모입니다. 이제 그거와 관련되어 가지고 주결글 관련된 연구, 실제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결글부터 먼저 보시죠. 설거지론의 본질은 결국 외모였다라는 제목이고요. 능력, 노력, 덕성 같은 애인이나 남편으로서 아주 바람직한 줄 알았던, 지고의 것인 줄 알았던 가치들이 설거지론 폭로 이후로 여자들의 눈에는 그저 쓰레기 시궁창에 처박아야 할 가치로 전락해버렸다. 심지어 결혼에 대한 희망. 처음에는 외모가 마음에 안 들었더라도 차차 정들고 내 진심, 정성을 알아줘서 여자와의 사랑이 점점 완성되겠지? 퐁퐁이 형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결혼을 많이 하죠. 사랑과 존중을 받을 수 있겠지? 퐁퐁이 형들 마인드가 이래요. 라는 모종의 기대가 완전히 박살나버린 거다. 사실 그 이전부터 여자들의 눈에는 쓰레기였고 이를 남자들이 깨달은 거지. 여자한테 무슨 노력을 하거나 정성을 들이고 진심을 다해봤자 내 외모가 갖춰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더라는 것. 이건 연애 결혼뿐만 아니라 여성에 대한 모종의 신뢰가 완전히 박살난 거니까 라는 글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남자는 여자의 외모를 많이 본다. 남자들은 인정합니다. 그런데 여자들 같은 경우는 남자들 외모 많이 안 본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실제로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아닙니다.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설거지론이 터진 이후 요초에서의 반응이 뭐였냐? 그걸 이제 알았냐? 하면서 설거지론 자체를 부정하진 않았어요. 그러면서 니들이 어쩔 건데? 이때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결혼시장은 이수지역이었죠. 남자들이 국제결혼 쪽으로 눈을 돌리지 않았던 때이기 때문에 이때만 하더라도 니들이 어쩔 건데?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자들이 독신과 결혼을 국제결혼 쪽을 선택하니까 퐁퐁남이라는 단어는 이 설거지론에서 나온 게 퐁퐁남이잖아요. 이제 이게 강간에서 온 오온이다. 이렇게 염병들을 떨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와 관련된 연구가 있더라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 심리학교 폴 위스트윅 교수가 연구한 겁니다. 남자는 능력, 여자는 외모라는 속설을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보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육십삼 명의 대학생을 모집한 후 이성을 판단하는 기준이 무엇인지 일단 설문조사부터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외모, 능력, 성격 이렇게 세 가지를 해가지고 십 점 만점으로 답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결과는 뭐였냐고 하면 이제 남자 같은 경우는 외모가 제일 높았습니다. 하지만 여자 같은 경우는 성격이 제일 높았고요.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는 외모와 능력을 비교했을 때 외모보다 능력을 더 높게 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설문조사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 교수님이 이것만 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실험을 했습니다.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스피드 데이트를 연 거예요. 아까 설문조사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래가지고 랜덤하게, 랜덤하게 사 분 동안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 분 동안 이야기를 하고 이제 이 분간 방금 이야기한 사람이 어땠는지 메모를 하고 또다시 다른 사람과 사 분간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을 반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에 만났던 사람을 평가를 하고 애프터 신청을 할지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두 명 다 애프터 신청이 오케이가 된다면 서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다. 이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이 연구를 한 교수님은 어떤 걸 했냐고 하면요. 이 참가자들이 스피드 데이트를 했잖아요. 여기서 선택한 이성, 그리고 처음에 답한 이성의 조건하고 얼마나 부합하는지, 즉 앞에의 답변과 언행일치가 하는지 요거를 분석을 한 겁니다. 그런데 확인해 보니까 아니에요. 다르게 나옵니다. 자, 실제 이성 선택을 좌우하는 조건에서는 외모가 압도적으로 높았어요. 즉 왼쪽이 이성의 선택 기준이거든요. 이때랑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물론 남자 같은 경우도 외모를 많이 본다는 비율이 능력, 성격에 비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순위는 당연히 일 등인 거는 똑같지만, 근데 재밌는 점은 뭐냐면 여자입니다. 여자들 같은 경우는 외모가 꼴찌였습니다. 성격, 능력, 외모 순으로 꼽았는데 외모가 일 등으로 바뀌었어요. 바뀌었고 물론 표본수가 적습니다만은 남자는 이십칠 퍼센트, 여자는 이십구 퍼센트로 여자는 오히려 외모를 더 많이 선택한 겁니다. 더욱 크게 골랐고, 능력인가 성격 같은 경우는 원래는 사실 여기 십 점 만점으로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안 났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본다면 능력, 성격보다 두 배 이상 이런 큰 격차가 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능력이 중요하다, 뭐 성격이 중요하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지만 실제 선택을 함에 있어 가지고는 외모를 정말 많이 본다는 거죠. 물론 다른 걸 안 보는 건 아니지만 실제 사람들이 말하는 거에 비하면 훨씬 외모를 많이 본다는 겁니다. 남자들은 사실 외모 많이 보는 거야 인정하지만 여자들은 그렇게 인정 안 하잖아요. 그런데 인정 안 하는 게 비하면 여자들이 너무 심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현상이 왜 발생할까? 제 나름대로의 생각은 뭐냐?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다. 이성보다는. 그리고 인간의 본성은 이성보다는 본능에 가깝다. 그리고 이성은 본능을 제어하기 위한 도구에 불과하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본능을 이기지 못하고 생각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 행동은 존잘한테 간다는 거죠.
혼전 순결을 지키던 여자들도 결국은 존잘남한테 무너지잖아요. 강력한 어떤 신념을 가진 이성마저도 본능을 무너뜨리는 게 바로 인간이라는 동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남자들은 사실 그렇게 뻥을 안 치는데 여자들은 뻥을 많이 쳐요. 나는 얼굴 안 봅니다. 이런 여자들 되게 많잖아요. 믿지 마세요. 실제 사례, 유명인의 실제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이나영 씨, 다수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본인은 남자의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강조했어요. 잘생긴 사람은 별로 좋지 않다. 평범하게 생긴 남자가 좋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은 원빈 씨랑 했죠. 배우 고소영 씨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눈에 쌍꺼풀이 있는 남자 싫다. 예쁘게 생긴 남자도 싫다. 어? 얼굴은 전혀 안 본다. 그런데 막상 결혼은 누구냐? 쌍꺼풀 있고 잘생긴 장동건 씨랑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외모는 정말 안 봐요. 이런 이야기를 했던 배우 손예진 씨는 현빈 씨랑 결혼했습니다. 아이고, 입만 열면 이게 다 구라야 이것들은. 자, 그리고 잘생긴 사람한테는 매력을 못 느낀다는 수지. 누구랑 사귀었냐? 이민호 씨. 이민호 씨랑 연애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 이동욱 씨랑 또 연애를 했습니다. 남자 배우들 중에서도 얼굴 거의 뭐 top in class죠, 이분들은. 그래서 정리하면 여자는 외모, 남자는 능력, 이게 아니다. 남자 여자 모두 외모가 일 순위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한국 여자들이 문제예요. 다른 나라 여자들을 보면 뭐 한 가지 정도 본인들이 만족하면 나머지는 이해하면서 넘어갑니다. 그런데 한국 여자들은 다들 공주처럼 자라서 그런지 세 가지 다 충족해야 돼요. 육각형 남자를 찾죠. 전 세계에서 가장 눈이 높습니다. 본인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늙은 나이에 결혼하면서. 그런데 현실은 어떻다? 충족이 안 되죠. 충족이 안 되다 보니까 육각형에서 몇 개씩 빼면서 이제 결혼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또 아무래도 전 남친들이 중첩이 또 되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경쟁력이 부족해가지고 알파남한테 선택을 못 받은 겁니다. 알파남 같은 경우는 자기 좋아하는 여자가 뭐 몇십 명, 몇백 명인데 한 명밖에 선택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알파남한테 선택받지 못한 수많은 여자들은 본인이 경쟁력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남자를 선택했을 때 나는 양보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내가 결혼해 줬잖아. 내가 애 낳아줬잖아. 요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런 이야기의 또 밑바탕은 뭐냐? 너를 진정해서 사랑한 것은 아니다. 사랑해서 결혼한 것은 아니다. 이 말이 또 밑바탕에 깔려 있는 겁니다. 참 대한민국이 저는 안타까운 게 이 너무 늦게 결혼하는 게 결국은 전 남친들이 중첩이 되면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다른 나라, 즉 결혼이 좀 빠른 나라들은 이런 거 별로 없어요. 남자친구가 앞에 몇 명 없거나 아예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국처럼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워낙 이게 늦게 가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이로 인해서 당연히 잭스리스 전 세계 일 위, 이혼율도 거의 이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게 된 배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뭐 독신이나 국제결혼 쪽을 권하는 입장인데, 이제 독신 같은 경우는 진정한 사랑을 만나지 못한다면 그냥 독신이 낫다는 입장이고, 그런데 국제결혼이라고 외모를 안 보는 건 아닙니다. 한국 여자에 비해서 덜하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한국 여자들은 능력, 외모, 성격 다 좋아야 돼요. 근데 외국 여자들은 이게 기준이 상대적으로 개수라든가 기준치가 낮다는 거지 안 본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 여자를 만나려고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자기 관리가 필요하다. 그리고 자기 관리를 잘하면 잘할수록 여러분들이 원하는 더욱 어리고 이쁜 여자를 만날 확률은 당연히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